안녕하세요, 소비일상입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만족스러운 다이소 꿀템을 가지고 왔습니다. 이번 주도 새롭게 출시된 제품들로만 준비를 해보았는데요. 주방에서 사용하면 좋은 제품부터 책상 정리 수납템, 그리고 겨울철에 활용하면 좋은 아이템까지 다양하게 준비했으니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그럼 오늘 다이소 제품 이야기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심플한 디자인의 도자기 그릇 세트입니다. 국그릇, 밥그릇, 반찬그릇, 원형 접시까지 각각 별도로 판매되고 있는 이 제품은 필요한 구성만 골라서 세트처럼 맞춰서 사용할 수 있는데요. 깔끔한 화이트 컬러라 어떤 식탁에도 잘 어울리고 모든 그릇은 이렇게 겹쳐서 보관이 가능해 공간 활용면에서도 정말 좋은 제품이에요. 무엇보다 매일같이 사용하는 식사용 그릇을 세트로 구매하기 좋은 제품이니 다이소 가시면 꼭 확인해보세요. 스틸 소재의 휴대폰 거치대입니다. 심플한 블랙 컬러에 묵직한 금속 재질이라 내구성도 좋고 거치 부분과 바닥에는 실리콘 마감 처리가 되어 있어 보다 안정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자유로운 각도 조절과 360도 회전까지 가능한 제품이라 상황에 따라 각도를 조절하거나 간편하게 방향 전환도 가능하죠. 무엇보다 아이패드 미니까지 거치가 가능한 부분도 마음에 들었고요. 게다가 완전히 폴딩까지 가능한 구조로 휴대까지 간편한 제품이네요. 심플하면서도 깔끔한 디자인의 서랍장 세트입니다. 투명한 재질로 보관한 물건을 바로바로 확인이 가능하고 적층이 가능한 구조의 제품으로 이렇게 층층이 적재하여 사용도 가능하죠. 무엇보다 상단에 홈이 있어 보다 안정적으로 적재가 가능하더라고요. 정말이지 실제로 사용해보면 이 가격대의 제품이 맞나 싶을 정도로 만듦새도 좋고 어떤 인테리어에도 잘 어울리더라고요. 서랍은 총 4가지 크기의 제품이 있으니 필요에 따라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실리콘 소재의 병마개입니다. 말 그대로 뚜껑을 오픈한 와인부터 맥주, 음료수 등 다양한 병에 사용하는 제품인데요. 실리콘 소재로 다양한 병 크기의 호환이 가능하고 손잡이는 링 형태로 되어 있어 뚜껑을 다시 오픈할 때도 편리하죠. 무엇보다 한 번만 구매하면 계속해서 사용할 수 있고 실리콘 소재로 세척도 간편해 더욱더 마음에 드는 제품이네요. 스틸 소재의 다용도 트레이입니다. 여러 개의 와이어가 연결된 이 제품은 군더더기 없는 디자인으로 주방이나 거실 등 어디에 두어도 괜찮고 과일이나 빵과 같은 간식거리를 담아두기 좋습니다. 간식거리뿐만 아니라 털실 뭉치를 담아두거나 세척한 식기류를 건조하는 용도로 활용해도 괜찮더라고요. 트레이 옆면과 바닥면 다리는 동그란 모양으로 마감이 되어 있어 긁힌 걱정 없이 사용이 가능한 부분도 마음에 들었습니다. 정말이지 하나쯤 있으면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는 아이템이라 추천드리니 꼭 확인해보세요. 추운 겨울에 어울리는 붕어빵 모양의 쿠션입니다. 귀여운 입모양을 하고 있는 붕어빵 모양으로 입과 꼬리 부분에는 양손을 넣을 수 있죠. 여기에 지퍼를 열면 팥 앙금과 같은 색상의 담요까지 포함하고 있는데요. 집에서 TV 볼 때나 캠핑과 같은 야외 활동을 할 때도 사용하면 정말 좋은 제품이니 다이소 가시면 꼭 확인해보세요.
투명한 재질의 저장용기입니다. 원터치 뚜껑으로 보다 간편한 사용이 가능한 이 제품은 자주 먹는 간식거리를 담아두기도 좋고 뚜껑은 실리콘으로 마감이 되어 있어 어느 정도 밀폐까지 가능해 먹다 남은 과자나 견과류를 보관하기에도 괜찮더라고요. 무엇보다 전면의 버튼을 가볍게 눌러만 주면 뚜껑이 바로 열려서 사용이 정말 편리했는데요. 또한 입구도 넓어서 세척이 편리한 것은 물론이고 뚜껑의 실리콘 패킹은 분리세척까지 가능해서 위생적인 사용으로 더욱더 만족스러운 제품이네요. 냉장고 선반에 끼워서 사용하는 계란 보관함이에요. 투명한 재질이라 보관한 내용물을 한눈에 확인이 가능하고 공간 활용면에서도 정말 좋은 제품인데요. 설치 또한 아주 간단합니다. 보관함을 냉장고 선반에 끼워만 주면 끝! 선반이 움직이지 않도록 미끄럼 방지 밴드가 적용되어 있어 안정적으로 설치가 가능합니다. 계란은 최대 12개까지 보관이 가능하고 서랍형이라 꺼낼 때도 훨씬 편하더라고요. 무엇보다 좋은 건 스토퍼 구조 덕분에 서랍이 완전히 빠지지 않아서 혹시 계란이 떨어질까 걱정할 필요도 없습니다. 냉장고에서 계란을 좀 더 쉽게 꺼내고 싶다면 이 제품 꼭 한번 사용해보세요. 스틸 소재의 접시꽂이입니다. 두 가지 간격으로 되어 있어서 얇은 접시부터 국그릇, 도마까지 깔끔하게 보관할 수 있고 하단에는 바닥 긁힘 방지용 캡도 있어서 안정감 있게 사용할 수 있더라고요. 또한 접시꽂이를 뒤집어서 사용하면 양념통이나 작은 병 정리용 선반으로 활용도 가능하죠. 무엇보다 디자인도 심플하고 깔끔한 화이트 색상으로 주방 어디에 두어도 잘 어울리더라고요. 정말이지 접시를 간편하면서도 깔끔하게 보관 가능한 제품이라 추천드리니 다이소 가시면 꼭 확인해보세요. 냉장고에 보관하는 튜브형 소스 정리할 때 유용한 제품 두 가지입니다. 마요네즈 스탠드는 이름 그대로 케첩이나 마요네즈를 거꾸로 세워서 보관하는 타입이라 내용물이 아래로 잘 모여서 마지막까지 깔끔하게 사용이 가능하고, 조금 더 작은 칸막이 튜브 스탠드는 와사비 겨자와 같은 얇은 튜브 제품 정리할 때 좋습니다. 특히 얇은 튜브 제품들은 그냥 두면 매번 쓰러졌는데 여기에 보관하니 쓰러질 염려 없이 깔끔하게 보관이 가능해 만족스럽더라고요. 단순한 제품이지만 은근히 편리한 제품들이니 이 제품도 꼭 확인해보세요. 심플하고 감각적인 디자인의 스틸 와이어 바구니입니다. 과일을 담아두거나 간식, 빵을 담아두는 용도로 사용하기 좋고 바닥에 종이 호일을 깔고 치킨이나 쿠키를 올려두면 보기에도 좋고 먹기에도 좋더라고요. 저는 주로 주방 테이블 위에 간식을 담아두는 용도로 사용을 하는데 사용도 편리하고 심플한 디자인 덕분에 인테리어 효과를 내기에도 좋더라고요. 정말이지 수납 트레이는 물론 인테리어 소품으로 활용까지 좋은 제품이라 추천드리니 하나쯤 구매하셔도 좋을 것 같네요. 심플하고 깔끔한 반투명 재질의 식재료 보관 용기예요. 내용물이 바로 보여서 확인이 편하고 전자레인지 사용도 가능한 제품이라 냉장고에 보관했다가 전자레인지에 바로 데워서 사용할 수 있는 부분이 정말 편리했습니다. 게다가 채반이 포함되어 있어서 각종 채소 찜용이나 냉동식품 데워 먹을 때 사용하면 정말 좋았는데요. 저는 물 살짝 넣고 만두를 데워 먹었는데 촉촉하게 잘 익어서 정말 맛있더라고요. 전자레인지 자주 사용하시는 분들에겐 꽤 유용한 제품이니 꼭 확인해보세요.
한 손으로 편하게 사용이 가능한 자동 오픈 소스병입니다. 유리용기와 플라스틱 뚜껑 조합의 이 제품은 심플한 디자인 덕분에 더욱더 마음에 드는 제품인데요. 하지만 이 제품의 가장 큰 장점은 소스병을 이렇게 기울여만 주면 자동으로 뚜껑이 열려서 간편하게 내용물을 사용할 수 있는 것이에요. 또한 넉넉한 용기 입구는 내용물을 깔끔하면서 편하게 담을 수 있고 다 사용한 용기를 세척할 때도 편리하죠. 무엇보다 뚜껑에 내용물이 나오는 부분은 스테인리스로 되어 있어 안전한 사용이 가능하고 자동으로 열리는 뚜껑은 분리세척이 가능해서 위생적인 사용까지 가능합니다. 여기에 가격까지 너무 착한 제품이니 이 제품은 보이면 무조건 구매하세요. 주방에서 사용하기 좋은 2단 선반입니다. 스틸 재질로 되어 있는 이 제품은 주방에서 사용하기 좋은 제품인데요. 2단 구조로 되어 있어 좁은 공간에 활용하기 좋습니다. 또한 한쪽은 층이 없어서 길이가 긴 용기를 보관하기도 좋죠. 제 경우에는 매일같이 사용하는 양념병을 보관하니 보기에도 좋고 바로바로 사용하기에도 편리하더라고요. 주방뿐만 아니라 욕실이나 화장대 위에 두고 사용하기에도 좋고요. 정말이지 필요에 따라 다양하게 활용하기 좋은 제품이라 추천드리니 이 제품도 다이소 가시면 꼭 확인해보세요. 심플한 디자인의 집 모양 가습기입니다. 이 제품은 심플한 디자인만큼 사용 방법도 아주 간단한데요. 먼저 투명한 물통에 물을 적당히 채워주고 지붕 모양의 뚜껑을 닫아주세요. 이제 측면의 버튼을 누르기만 하면 끝! 연속 분사와 반복 분사 두 가지 가습 모드로 상황에 따라 설정이 가능하고 무드 등으로 사용까지 가능하죠. 한 가지 아쉬운 점이라면 유선 사용만 가능한 것인데요. 하지만 어디에 두어도 좋은 디자인 덕분에 가습기는 물론 인테리어 소품으로 활용까지 가능한 제품이라 이렇게 추천드리니 이 제품도 다이소 가시면 꼭 확인해보세요. 오늘도 몇 가지 다이소 꿀템을 소개해보았는데요. 오늘 소개한 다이소 제품들 어떠셨나요? 저는 개인적으로 아주 만족스럽게 사용하고 있는 제품들이니 다이소 가시면 꼭 확인해보세요. 오늘 소개한 제품 중 꼭 필요한 제품이 있으시면 다이소 가시기 전에 캡처하시고요. 오늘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궁금하신 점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저는 더 좋은 제품 이야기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